행복한 인생길. 인생길 외롭지 말라고 사랑하는 당신을 보내주셨습니다. 인생길 쓸쓸하지 말라고 친구를 맺어주셨습니다. 인생살이 춥지 말라고 가족이란 이불을 덮어주셨습니다. 사람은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따뜻해지는 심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참 좋은 인연, 나에게 고마운 사람. 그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. 천 가지 좋은 일들이 당신 곁에 구름처럼 머물며 항상 함께하여 늘 좋은 일만 있으시길 축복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